원자력이 위험하지 않다. 전혀 위험하지 않다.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없어요.
이 세상에 위험하지 않은 건 사실 별로 없죠.
아니, 그런 식으로 원자력도 이제 국제 표준이 된 그런 안전관리 시스템이 있고, 예.
네.
그래서 안전관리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. 여태까지 그걸 이력으로서 입증해 온 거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위험할 수 있지만 충분히 통제가 가능하고 관리가 가능하다.
네. 네.
예.
원자력 가동 후 폐기물 처리가 문제인데 처리 장소가 포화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.
어우.
이 폐기물 처리, 이거 그동안에 상당히 많이 논란이 됐었잖아요.
예, 예, 예.
그건 뭐 좀 말씀해 보세요.
아, 이거 딱, 다음 슬라이드가 그건데 어떻게 알고.
딱 그거니까.
예. 아니, 귀신 같으신 분이 여기 계시네.
약간 예지력이 있으신 분, 우리 왕 의원님이 예지력이 좀 있으신가?
예.
<laughs> 근데 어쨌든.
그 사용후 핵연료가 이제 문제인데요.
그렇죠.
근데 이 사용후 핵연료가 이 원자력의 장점이, 제일 중요한 장점이 뭐냐면 고밀도 에너지원이라는 거예요.
고밀도.
예, 그러니까 연료 조금만 쓰고도 뭐 엄청난 전력이 나오니까 이 사용후 핵연료가 이제 1년 쓴 게 나오는 게 얼마만큼 저장 공간이 필요하냐면 2m, 2m.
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맞아요. 맞죠. 가로 세로.
그러니까 4평방미터만 있으면 거기다가 이제 1년 동안 한 60 몇 개 핵연료 다발이 나오거든요. 거기다 저장해 놓으면 돼요.
가로 세로 2m면은 1년 동안에 쓰는 핵연료를 저장할 수 있다고요?
그렇죠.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원전에는 그 사용 핵연료 저장조라는 게 있는데 이렇게 눈에 보이면 보이는 그 풀 같은 거예요.
네. 예.
거기에 60년치를 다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.
그래요?
네. 그래서 사실은 거기다 그냥 저장을 해놔도 지금은 되는데 전에 지었던 발전소는 그게 이제 60년 동안 해놓지 않고 뭐 40년 뭐 이렇게 돼 있어요.
예. 예.
그래서 이제 그게 다 찼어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제 사용연료 저장조가 문제가 이제 일부 되는데, 근데 이게 궁극적으로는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게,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사용 집합체가 있죠.
네. 네.
이게 사용 핵연료, 아, 이게 저 핵연료 집합체예요.
네, 네.
요런 거를 이 5cm 두께의 구리 용기에다가 몇 개를 집어넣어요.
네. 예.
직경이 한 1m쯤 되고 두께가 이제 5cm인데, 왜 구리로 하느냐?
예.
이 구리가 부식, 내부식성, 부식 저항성이 굉장히 강해요.
예. 그러니까 쉽게 썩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부식이 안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왜? 철로 만든 거는 썩잖아요.
예. 썩죠.
근데 청동기 이런 거 보면, 예?
예. 부서지고. 예.
우리 저 박물관에 가보면 다뉴세문경 이런 거 있어요.
예. 그렇죠.
고조선 때 이렇게 묻어놨.
네네.
그런 거 지금 딱 닦아보면 세문이라는 게 이제 가는 문양인데 그대로 있어요.
예, 그렇죠.
그래서 저 구리를 쓰게 되면 이제 저거를 이제 해가지고 이제 지하에다 묻는데 지하수가 이렇게 오더라도 저걸 부식을 못 시킨다 하는 거고요.
예. 예. 어, 어,
그래서 이게 저 용기예요. 여기 보면 이렇게 5cm짜리 여기다 담아가지고 땅 밑에 암반에다가 500m 지하 암반에다 이렇게 매립을 하면은, 그렇죠.
어. 아, 땅을 500m나 파요?
이제 500m로 가죠. 여기 저 아래가 500m고 그 밑으로 가는 게 어떤 거냐면, 왜 그렇게 하냐면 일단 거기 가면 지하수가 없어요. 없고 있더라도 움직이질 않아요.
예. 아,
그다음에 산소도 없어가지고, 산소가 없으면 이제 여기서 만약에 어떤 물질, 그것도 그렇고 뭐가 빠져나와도 물에 잘 덜 녹아요.
부식이 안 일어나죠. 아,
거기다 묻는데 그 주위에다가는 이렇게 또 이 이제 벤토나이트라는 게 있는데, 이 점토인데 이게 방수제로 쓰이는 거예요.
예.
우리 건물 지면 방수제 바르잖아요.
찰흙 같은 거예요, 그러면 그게?
그런 거죠. 그러니까 물을 받으면 얘가 단단해져서 물이 더 침투를 못하게.
어, 어,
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뭐 몇만 년도 끄떡없다라는 게 실험적으로 밝혀졌고, 그래서 핀란드에서 이미 짓고 있어요.
예, 예, 어,
입증된 기술이라는 거죠. 그래서 현재 기술로도 가능한 사용연료 안전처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, 그런데 왜 그러면 아직 처분장을 확보해서 짓지 않느냐?
예, 예, 어, 예, 음,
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일단 발생량이 적어서 더 좋은 기술이 나올 때까지.
네,
더 좋은 거는 뭐냐면 이 구리가 비싸요.
네,
양이 많이 들어가서 지금 있는 걸 다 저 구리 용기에다 넣게 되면 이제 비용이 훨씬 이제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거 더 좋은 기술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도 되는 거예요.
음, 음.
그런
어쨌든 저희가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지만 자동차를 안 쓸 수 없는 것처럼 예를 들면 원자력이라는 것도 인류의 가장 첨단 과학기술의 총화기 때문에 점점 더 이런 것들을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위험성을 줄여나가는 쪽으로 가야 되지.
네. 그렇죠. 아이, 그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, 원자력이 위험하지 않다.
네.
전혀 위험하지 않다. 이렇게 얘기는 할 수 없어요.
이 세상에 위험하지 않은 건 사실은 별로 없죠.
아니, 비행기 타고, 비행기 추락하면 다 죽는데.
네. 비행기 추락하면, 네.
위험하지만 이제 그건 안전하게 관리가 가능하죠. 비행기도.
음,
전 세계 공항, 항공 관제 이런 게 다 그 국제항공법에 의해 가지고 다 철저히 관리가 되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런 식으로 원자력도 이제 국제 표준이 된 그런 안전 관리 시스템이 있고, 예.
네.
그래서 안전 관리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.
네, 네,
여태까지 그걸 이력으로서 입증해 온 거고, 아까 말씀드린 대로 43명 죽은 사고 한 건밖에 없었거든요.
네, 네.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위험할 수 있지만 충분히 통제가 가능하고 관리가 가능하다.
예.
예. 그걸 보여왔다. 그게 중요한 거죠.
그것도 체르노빌 같은 경우는 그것이 무슨 과학기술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런 소련 정치 체제의 문제, 공산주의 체제의 문제점이었다라는 걸 예상을 할 수 있고, 쿠쿠님은 대깨운 주사파가 더 위험해.
정치 체제의 문제였었고. 예. 예.
<laughs>